당신의 노력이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당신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 아무도 깨닫지 못할 것 같아 가슴이 아팠던 적이 있나요? 어쩌면 당신은 너무 많은 싸움에 지쳐서 아무도 당신의 고통을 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기야, 하나님은 보신다. 그분은 당신이 매일 직면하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는 가족을 부양하고 두 가지 이상의 직업을 균형 있게 유지하고 자녀를 혼자 돌보고 심지어 결혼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고도 살아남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비밀리에 싸우는 모든 전투, 당신 외에는 아무도 모르는 전투를 모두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보시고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을 응원하고 계십니다. 세상이 당신을 주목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진실은 당신이 하나님의 눈에 결코 보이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이 채널을 처음 시청하는 경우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지 알고 계시며 낙담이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는 점을 당신에게 상기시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마지막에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노력을 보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흘린 눈물, 당신이 겪은 어려움, 그리고 당신이 치른 희생을 보고 계십니다. 어쩌면 당신은 보이지 않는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아시고 당신 곁에 계십니다. 피곤함과 낙담이 너무 커서 왜 아무도 당신의 노력을 알아주지 않는지 궁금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계속 나아갈 힘을 주는 격려의 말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십니다. 오늘 그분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보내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판단하고 심지어 당신을 얕잡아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겪는 어려움에 대해 다른 견해를 갖고 계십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을 보시고 인식하신다고 보증합니다. 그는 당신의 인내, 의지력, 이를 성공시키려는 당신의 결단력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분은 당신 안에 있는 회복력 있는 영을 보시고 어느 날 당신에게 그에 대한 보상을 주실 것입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그분이 당신의 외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도 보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친 가난한 과부에 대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그녀는 성전 금고에 작은 동전 두 개만 넣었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주변 부자들의 헌금에 비하면 아주 작은 것 같이 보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녀가 가진 모든 것을 바친 것을 제자들 앞에서 칭찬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신실함의 가장 작은 행위까지도 가치 있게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당신에게 내 딸아 계속 전진하라고 격려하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사물이니라. 안 보이는 것. 자기야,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치른 모든 희생을 보고 계시며 당신은 그분께 지극히 소중합니다. 시편 팔십칠 편 삼 절에는 당신에 대하여 영광스러운 일이 일컬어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어떻게 각 사람에게 개별적으로 주의를 기울일 시간을 가질 수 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눈은 단지 지구를 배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각 인간의 영혼 깊숙이 침투하여 각 사람의 마음의 진실성을 봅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순수한 의도를 아시며 여러분이 그분께 순종하면서 개인적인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는지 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오랫동안 투병해온 질병도 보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내면의 고통에 직면할 때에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기 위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는지 아십니다. 주님의 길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거절당했던 경험은 어떻습니까? 그는 그것들을 모두 녹음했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노력을 하찮게 여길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물을 다르게 보신다. 그분은 당신이 역경에 맞서 인내하고 유혹에 맞서 싸우며 죄보다 의를 선택하는 순간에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두십니다. 이 중 어느 것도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보여주는 힘과 인내를 보시고 당신의 신실함을 기뻐하십니다. 인생의 전쟁터에서 인내는 패배로부터 당신을 보호하는 갑옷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올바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그분은 당신이 어떻게 용기 있게 두려움에 맞서는지, 어떻게 의심과 싸우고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그분을 신뢰하는지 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기뻐하십니다. 세상은 당신을 실패자로 볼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에게서 용사를 보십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승리할 수 있는 힘과 힘을 주셨습니다. 매번 시도할 때마다 그분은 당신의 성장을 기뻐하십니다. 사람들이 이미 당신을 불신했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당신을 불임이라고 불렀다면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서 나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시기 때문에 눈물을 닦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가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은 잠시 멈춰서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궁금해했을 것입니다. 사라는 이미 나이가 많았고 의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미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나이도 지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그녀는 잉태하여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당신은 당신 자신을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아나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그녀를 비웃고 그녀의 불임을 조롱했습니다. 그녀의 아내는 그녀의 삶을 견딜 수 없게 만들었지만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한나는 조용히 하나님께 개입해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았지만 어느 날 실로에서 그녀를 방문하셨고 그 결과 사무엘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상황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귀하의 건강에 대한 의료 보고서나 귀하의 삶에 대한 인간의 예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의사가 자궁이 너무 작아서 아이를 낳을 수 없다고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모순하실 수 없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불임으로 만들지 않으시며 여전히 당신에게 열매를 맺도록 요구하실 것입니다. 의사가 자궁이 없다고 말했지만 여전히 임신을 한 여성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것은 허구가 아닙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과 함께라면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만약 진단서에 당신의 수명이 몇 달밖에 남지 않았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의 보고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문제는 누구의 보고서를 믿을 것인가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십칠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죽지 아니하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엄하게 벌하셨으나 죽음에 넘기지 아니하셨으니 나를 위하여 문을 열어 주소서. 내가 그 문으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 말을 지속적으로 상기시켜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을 위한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 계획이 성취될 때까지 당신은 패배하지 않을 것임을 스스로에게 확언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고 당신의 어려움에 무관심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알고 위로를 얻으십시오. 그분은 당신 삶의 모든 세세한 부분에 깊이 관여하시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당신에게 유익이 되도록 하십니다. 그는 어려움 속에서 익사하지 않기 위해 계속 전진하기 위한 매일의 노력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실패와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으로 당신의 이야기가 끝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렇습니다. 실수하는 것은 인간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넘어질 때마다 어떻게 일어나는가입니다. 실수가 낙담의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은 인간 여정의 일부이며 정말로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것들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당신의 실수가 당신을 정의하도록 두지 마십시오. 대신 성장을 위한 디딤돌로 활용하세요. 넘어졌다면 일어나서 먼지를 털고 속도를 높이십시오. 그것이 인생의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완벽함에 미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실수를 지나쳐 가십니다. 그는 그 과정에서 배우는 교훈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리고 그분은 여러분의 회복력과 포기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보시고 미소를 지으십니다. 나오미의 며느리 룻의 삶을 보십시오. 그녀는 탄력 있는 성격의 훌륭한 예입니다. 룻은 남편을 잃는 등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룻은 이방 땅에서 과부로 살았으나 불평하거나 절망에 굴복하는 대신 놀라운 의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인내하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부양하기 위해 열심히 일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은 그녀를 보아스와 연합시키심으로써 그녀의 신실함에 상을 주셨습니다. 결국 룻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회복력은 어려움에 직면한 모든 사람에게 영감을 줍니다. 그녀는 겉으로 보이는 실패도 성공의 디딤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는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를 축복하십니다. 그분은 이러한 경험을 사용하여 당신을 그분의 형상으로 빚으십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삼십구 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포기하지 말라. 그리하면 풍성한 상을 받으리라. 너희가 인내하라. 이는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으리라. 오시는 이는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오실 것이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만일 뒤로 물러가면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마지막 구절은 우리를 격려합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믿고 구원을 얻을 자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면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덮으시고 보호하십니다. 당신이 그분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당신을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당신의 길을 그분께 굴복한다면 당신을 높이겠다는 그분의 약속은 때가 되면 성취될 것입니다. 당신이 내딛는 모든 단계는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신성한 축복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십니다.
낙담이 마음을 채우는 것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믿음을 흔들리지 않게 유지하십시오. 당신이 다른 사람의 의견이 아닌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그분이 당신을 위해 마련하신 혜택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혜택 중 하나는 영적 성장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모든 아들과 딸의 중심 소망입니다. 인간으로서 우리의 삶은 육체적 성장뿐만 아니라 영적 성장에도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초점을 둘 때 이 영적 변화의 여정은 가속화됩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을 걱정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의 의견을 구할 때 여러분의 믿음은 확장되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이해는 깊어집니다. 그 결과 당신과 그분과의 교제는 더욱 친밀해지고 이를 통해 당신은 심오하게 변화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더 집중할수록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 덜 신경 쓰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감정과 내면의 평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갈 여지가 줄어듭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의 또 다른 이점은 비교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요즘 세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함정에 빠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더 나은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과의 비교가 포함될 수도 있고 심지어 비현실적인 기준과의 자기 비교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 사회의 기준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교는 쉽게 좌절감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더 심각한 경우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 하나님께 집중함으로써 이러한 사슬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가치가 오류가 있는 인간의 의견에 의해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창조주에 의해 측정된다는 것을 더 쉽게 인식하게 해줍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검증을 구하는 것은 종종 우리의 가치와 정체성을 타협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그분은 우리가 독특하고 신성한 목적을 가지고 그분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되었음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일 때 당신은 비교, 판단, 거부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그것은 또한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이 창조된 방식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당신 자신의 개성을 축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더욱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신성한 인도와 인도와 평화가 찾아옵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때로는 그 조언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주신 지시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승인을 구하는 것은 당신을 끊임없는 불만과 불안 상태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의 견해에 둠으로써 당신은 형언할 수 없는 내면의 평화를 가져오는 그분의 완전한 뜻에 당신의 발걸음을 맞추게 됩니다.
그것은 인간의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수용 안에 안식함으로써 당신은 외적인 검증의 필요성에서 벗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신성한 평화는 여러분의 믿음을 강화시켜 여러분이 확신과 희망을 가지고 인생의 시련에 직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나의 구원자시요 나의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 절망에 빠지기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자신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내부 전쟁이 당신을 사로잡기 시작할 때 기도로 하나님께로 향하십시오. 필요할 때 가장 친한 친구에게 하듯이 그분 앞에 마음을 쏟아놓으십시오. 가장 큰 차이점은 하나님과 함께라면 심판받는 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당신에게 불리하게 당신의 말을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대신 그분은 위로를 베푸십니다. 당신에게 힘을 주시고 약할 때 능력을 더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네가 여호와께 소망을 두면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오리라. 사랑하는 친구여, 낙담이 당신의 마음을 침범하도록 허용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오늘 그리고 언제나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는 당신이 말없이 흘리는 눈물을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이 눈치채지 못하더라도 그분은 당신이 그분의 왕국을 위해 보여준 사랑을 인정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끊임없이 의를 추구하는 것을 보시고 당신의 신실함에 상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인내와 신뢰를 가지도록 격려하십니다. 때가 되면 그분은 여러분에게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축복을 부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아무리 불완전해 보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눈에 귀중한 것입니다. 때가 되면 그분께서 모든 사람 앞에서 여러분을 높이시고 존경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는지 보시고 당신에게 주시는 특별한 메시지입니다. 이제 잠시 멈추고 기도하십시오. 당신의 느낌을 하나님께 말하고 당신의 염려를 그분 앞에 놓고 당신의 상황을 변화시킬 그분의 능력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경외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제 삶에 늘 현존하시는 주님과 저를 위해 하신 모든 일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당신이 내가 하는 모든 노력, 심지어 내 주변 사람들이 알아채지 못하는 노력까지도 보고 계시다는 것을 압니다. 내 마음의 비밀을 아시는 분은 당신이시며 내 삶의 모든 세세한 부분까지 관심을 갖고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주님, 저는 제 인내를 시험하는 어려움에 자주 직면함을 고백합니다. 내 주변의 세상이 나의 희생과 투쟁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 낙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다는 사실에 위로를 받습니다. 당신의 뜻을 향해 제가 취하는 가장 소심한 발걸음조차 당신께서 알아차리신다는 것을 압니다. 오늘 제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저를 둘러싼 불확실성과 의심에도 불구하고 계속 걸어갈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당신은 나의 싸움과 승리의 증인이시며 당신의 부드러운 음성은 당신이 내 앞에 있는 장애물을 이해하신다는 것을 내 마음에 속삭여줍니다. 오늘 저는 제 걱정을 당신 손에 맡기고 적절한 때에 당신의 완전한 뜻이 제 삶에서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제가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제 힘이나 성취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므로 저는 당신께서 저를 매 단계마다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버지, 내 삶을 향한 당신의 계획을 믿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당신은 결코 나를 혼자 두지 않으실 것이며 나를 높이겠다는 당신의 약속은 적절한 때에 밝혀질 것임을 압니다. 당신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제가 하는 모든 노력의 가치를 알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당신이 내 곁에 계시며 내가 넘어질 때 언제나 나를 일으켜 세울 준비가 되어 계시다는 것을 믿으며 내 여정의 굳건함을 유지하게 하소서. 주님, 제 기도를 들어주시고 제 삶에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을 찬양하고 당신의 신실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남기기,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당신이 노력하는 것을 지켜보고 계시며 모든 단계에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